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윤주TV 유튜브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이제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추석 때 여러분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랄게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도 보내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십시오. 자, 제가 뭘로 유명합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 많겠지만 사실은 할인의 여왕, 행사의 여왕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제가 추석이 끝나고 나서 네이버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선물 80%에서 85%까지 할인하는 정말 멋진 할인 이벤트를 이번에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방송을 보시기 전에 미리 어떤 옷이 있는지 한번 보시라고 제가 오늘 잠깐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일단 네이버 라이브 쇼핑 언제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9월 28일 화요일 날 오전 11시, 그리고 9월 29일 수요일 오전 11시에 올리비아로렌 라이브 방송에서 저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정말 오늘은 맛배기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 그리고 옷에 대한 구체적인 거는 여러분들 그 라이브 방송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은 옷과 가격 이렇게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옷을 사실 건지 이제 미리 좀 생각해 보시고 선물하실 분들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이번 라이브 방송 할인율이 너무너무 큰 만큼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여러분 선물하실 어머니, 또 우리 친정 어머니, 시댁 어르신, 그리고 우리 친구분들 많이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옷은 바로 이 재킷입니다. 블랙 컬러고요. 자, 저는 평소에 66 사이즈를 입고 있고 제가 입는 옷들은 77 사이즈니까 그 사이즈 약간 크게 보이는 거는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컬러는 이렇게 세 가지 있고요. 이 상품은 정가가 59만원, 근데 80% 해서 일단 11만 8천원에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11만 8천원. 자, 칼라, 요 칼라는 블랙 컬러입니다. 블랙. 두 번째는 그레이 컬러입니다. 이게 얼마라고요? 이게 얼마라고요?
13만 8천 원.
<laughs> 네, 13만 8천원. 무려 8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퍼 재킷이죠. 그레이 컬러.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이지.
그냥 정말 이게 간단하게 딱 입은데 되게 멋스럽죠? 청바지나 정장바지 이런 데 입어도 너무 좋고, 그냥 사무실에서 추울 때 요거 하나만 그냥 딱 걸쳐도 너무 활동하기도 너무 편해요. 자, 두 번째 보여드릴 상품은 바로 이 퍼 조끼입니다. 이것도 100 사이즈, 저는 66 사이즈를 원래 입기 때문에 조금 사이즈는 제 몸보다 살짝 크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퍼 조끼 정가가 13만 8천원, 그리고 80% 할인해서 와 진짜 이거 믿을 수 없는 가격이에요. 27,600원입니다. 27,600원 이 퍼 조끼. 컬러는 총 3가지 있고요. 이 컬러는 차콜입니다. 차콜 컬러. 자, 차콜 컬러고, 두 번째는 카키색인데 약간 밝은 카키예요. 앞에서 좀 제품을 보여드리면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느낌. 13만 8천원 정가. 그리고 저희 딱 화요일날 라이브 방송하는 날만, 라이브 방송 시작부터 그날 자정까지 27,600원에 정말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부드럽다. 자, 마지막 컬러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컬러는 아이보리죠. 아이보리. 아이보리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중에 하나 선택하셔도 되고, 두 개 선택해도 되고, 세 개 선택해도 된다. 근데 손이 빨라야 됩니다. 손이 빠르지 않으면 구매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한정수량이기 때문에 그 점만 좀 양해해 주시면 되고, 자, 이 퍼조끼에 대한 설명도 저희가 라이브 방송 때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퍼 조끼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부해 보일 수 있는데요. 입으면 굉장히 슬림한 느낌으로 이렇게 딱 테디베어 코트 같은 느낌, 테디베어 조끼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살렸고, 색상은 이거 한 가지입니다. 색상은 하나고, 얘 정가는 25만 8천원, 그리고 80%에서 할인가는 51,600원. 와, 정말 대단하죠. 일단 굉장히 편하고요. 제가 입은 지금까지 올리비아로렌 제품 중에서 편하지 않은 건 정말 하나도 없었습니다. 정말 굉장히 편하고, 정말 이 털이 부들부들해요. 정말 부들부들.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한번 만져보세요. 진짜 부드럽죠? 와, <laughs> 진짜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에도 따뜻하게 보온이 돼 있어요. 요거는 앞에 이렇게 단추 채워가지고 입는 스타일이고요. 또 모자도 있기 때문에 겨울에 추울 때 이렇게 모자 쓰고 <laughs> 나갈 수도 있습니다. 기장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뭐 바지나 롱치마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고, 또 컬러도 브라운 컬러여서 이게 좀 진한 브라운 컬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블랙에도 잘 어울리고 뭐 안에다가 아이보리 목폴라나 이런 거 입고 나서 탁 걸치셔도 굉장히 날씬해 보이면서 멋스러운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화요일 라이브 쇼핑에서 보여드릴 마지막 상품이네요. 요거는 컬러가 하나, one 컬러입니다. 이것도 좀 전에 보여드린 제가 테디베어 조끼 같은 느낌, 그거랑 약간 컬러는 비슷합니다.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자세히 보시면 요런 느낌, 요런 컬러 되게 진한 브라운색이에요. 초코 컬러 같은 느낌, 다크 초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굉장히 부들부들한 소재인데 이 제품은 일단 정가가 49만원, 80% 해서 98,000원이라는 10만원도 되지 않는 가격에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렇게 굉장히 깁니다. 일단 롱 기장이고 굉장히 슬림하게 빠져나왔습니다. 아, 66을 입었으면 조금 더 예뻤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살짝 있죠. 조금 저한테는 77이 큽니다. 그래서 요거 사이즈 하나 큰 거 입은 거는 다시 한번 감안해 주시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요 제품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정말 내가 곰 가면 곰털을 쓴 느낌인데 일단 코트가 너무 가볍습니다. 진짜 가벼워요. 제 친구가 이번에 이런 말을 했어요. 자기가 코트를 입었는데 <laughs> 너무 따뜻하대요. 근데 그 코트를 입고 느낀 점이 있대요. 뭐냐면, 아, 코트는 두껍다고 따뜻한 게 아니라 <laughs> 비싸고 좋을수록 따뜻하구나. 이게 정말 가볍습니다. 두껍지가 않아요. 너무 얇아요. 정말 얇은데 따뜻하고 부드럽고 그리고 예쁩니다. 장거도 예쁘고 이렇게 단추 열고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너무 편해. <laughs> 정말 일상에서 정말 편리하게 부담 없이 정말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입니다. 이거 화요일에 여러분들 추석 끝나고 만나보도록 할게요. 수요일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패딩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요, 안쪽에 전부 다 토끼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따뜻하고 정말 부드러워요. <laughs> 진짜 너무 부드럽습니다. 이 느낌 보이세요? 느껴지세요? 만져보면 진짜 손이 미끄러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후드도 있는데 후드는 추울 때만 그냥 이렇게 탁 써주시면 되고요. 요 후드가 만약에 싫다 그러면 요거는 그냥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단추가 있어요. 이 단추로 후드 그냥 털은 떼주실 수 있습니다. 털도 뗄 수 있고 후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지퍼를 딱 한번 채워볼게요. 지금 제가 입은 사이즈는 100 사이즈고요. 77 입으시는 분들이 100 사이즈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66 사이즈가 제 몸에 딱 맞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 몸보다는 한 치수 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지퍼를 탁 올려주고 또 여기 허리끈이 있습니다. 끈이 있어서 가볍게 싹 묶어주는 거지. 옆으로 살짝. 리본은 한 개 정도 이렇게 딱 입어주시면 정말 이게 체형에 상관없이 누구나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패딩이거든요. 색상은 이거 하나입니다. 차콜 그레이 색상. 지금 입으신 거, 제가 입고 있는 거 이런 느낌. 앞쪽 느낌이고요. 일단 너무 따뜻해요. 왜냐면 전체 다 등 쪽, 앞쪽 전체 다 토끼털이기 때문에 따뜻하지 않을 수가 없고, 요 팔로도 사실 찬바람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여기 바람 들어오지 않게 이렇게 싹 막아줬어요. 그래서 팔목 안쪽까지도 이렇게 따뜻할 수가 있습니다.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뭐 색상은 차콜 그레이 너무 무난하게 우리가 잘 입고 다닐 수 있는 색상이죠. 요거 130만원 정가 상품 19만원, 19만원입니다. 수요일날 라이브 방송하는 두 번째 상품입니다. 이 상품 일단 컬러는 두 가지, 레드, 그레이 있고요. 자, 이 상품은 사이즈가 90입니다. 55 입으시는 분들, 저는 66이기 때문에 조금 이거는 <laughs> 작아 보이죠? 이 사이즈 크기는 감안해 주시고, 이 제품은 55 사이즈라는 거, 55 사이즈 입었을 때 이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후드 달려 있고요. 자, 이 상품은 한 팔도 끄떡없는 제품이에요. 왜냐? 바로 이 안에 충전재가 거위털입니다. 근데 깃털이 20%예요. 그렇기 때문에 8대2 비율을 가지고 솜털이 8, 깃털이 2. 굉장히 따뜻하죠. 8대2면 진짜 고급스러운 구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보통 뭐 반반만 해도 가격이 좀 엄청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8대2인데도 진짜 일단 굉장히 가볍고 봤을 때도 부한 그런 느낌이 별로 없잖아요. 얇아요. 굉장히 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겨울 한파에도 끄떡없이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고, 요거 컬러 두 가지, 정가는 99만원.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요, 토끼털로 또 이렇게 등이 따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등이 따뜻하면 온몸이 따뜻해지는 거 알고 계시죠? 등이 아까 토끼털 제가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입니다. 이 제품 정가 99만원, 근데 수요일 라이브 방송 때 14만원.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 두 가지 컬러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세 번째 상품이고요. 앞에 거랑 조금 비슷하죠, 느낌이. 근데 자세히 보시면 두 번째 보여드렸던 상품은 정말 활짝 핀 레드 같은 느낌이고, 얘는 우아한 와인 컬러예요. 색깔이 이런 느낌입니다. 가까이서 봤을 때 이런 느낌. 레드보다는 아주 은은한 와인 컬러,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 주는 그런 컬러고요. 이 제품은 블랙이랑 와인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퍼를 잠갔을 때 이렇게 조금 라인이 살짝 들어가고, 요것도 90이에요. 저는 95가 맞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좀 작아 보일 수 있다는 거. 네, 민망하군요. 자, 아무튼 S라인 이렇게 살짝 허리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겨울 한파에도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 와, 이거 충전재가 마찬가지로 얘도 거위털이에요. 근데 거위털인데 여기 보이시죠? 탁탁 이렇게 눌러준 거 보이세요? 이렇게 하나하나 볼록 올라오는 그런 구스들을 탁 잡아줬기 때문에 부한 느낌이 없고 굉장히 오히려 제 몸보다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등에 토끼털 덧대있기 때문에 등 따뜻하게 느끼실 수 있고요. 모자에도 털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까지 따뜻하게 감싸주실 수 있고, 이 제품도 구스 8대 2 제품, 지퍼 그리고 똑딱이 단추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제품 정가는요 110만원입니다. 그리고 자, 라이브 방송하는 수요일 딱 하루만 <laughs> 85% 정말 믿을 수 없는 가격. 제가 올리걸로 오프라인에서 굉장히 많은 행사를 하고 굉장히 많은 혜택을 여러분들께 드렸었지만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 중에. 근데 정말 이런 할인은 한 번도, 정말 10년 동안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85%에서 110만원짜리 믿을 수 없죠. 16만원입니다. 16만원에 이 제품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야, 진짜. 자, 수요일에 방송하는 제품들은 정말 다 사고 싶어요. 정말 진심으로. 정말 지금 입으면서 남편한테 다 사달라고 <laughs> 했습니다.
그만큼 제가 입어봤을 때 만족도가 정말 높고, 그리고 가격도 합리적인 가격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가격, 한 번도 본 적이 없던, 올리고린 저도 한 번도 본 적 없던 그런 가격, 한마디로 좀 약간 미친 가격, 두 번 다시 이런 가격에 이런 제품들을 볼 수 있을까? 정말 이거 안 사면 손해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구매욕이 정말 뿜뿜 하는데요. 일단 이 상품도 90 사이즈라서 약간 저한테 작죠. 네, 제가 조금 90으로 맞춰야 되는데 일단 90 사이즈입니다. 일단 느낌 한번 봐주시고요. 일단 너무 따뜻해. 정말 다 따뜻해요, 진짜. 그리고 여기도 다 털로 이렇게, 얘는 더 많이 있어요, 털이. 보이시죠? 좀 전에 보여드렸던 두 번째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데는 털이 없었어요. 등 쪽엔 있었지만, 근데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상품과 얘 같은 경우에는 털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따뜻하고 진짜 부드럽다는 거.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일단 입었을 때. 얘도 구스고요. 얘도 8대2입니다. 그리고 얘는 모자에도 이런 끝부분에도 털이 있잖아요. 근데 팔 부분에도 렉스퍼가 있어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또 색다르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죠. 와우. 자, 보면 1번 이렇게 입고 다니실 수 있고, 이렇게 입으면 또 느낌이 좀 다르죠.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 있죠. 90이라 팔이 짧아 보이는 거예요. 제품은 팔이 짧지 않습니다. 자, 그럼 양쪽 다 한번 접어볼게요. 짠! 야, 이렇게 입으니까 약간 더 귀엽고 발랄하고 좀 깜찍해 보이지 않나요? 자, 이 제품 가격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품은요, 99만원, 그리고 85% 할인해서 15만원. 자, 딱 하루. 정말 추석 끝나고 여러분들한테 단비 같은 그런 선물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진행한 네이버 라이브 쇼핑, 올리비아 로렌과 함께한 라이브 쇼핑, 여러분들 정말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제품들이 한정 수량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이런 좋은 기회, 여러분들이 그동안 너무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었던 분들, 정말 솔직히 이런 거 너무 제품 좋은 건 알지만 백화점에서 많이 봤던 브랜드지만 사실 이거 정가 주고 사기에는 조금 많이 부담스럽잖아요. 저도 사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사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께도 정말 제가 자신 있게 정말 와, 이거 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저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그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려면요, 이번 쇼핑 절대 놓치지 마세요. <laughs> 남윤주와 함께하는, 아니 김사랑과 함께하는 네이버 라이브 쇼핑 올리비아 로렌 채널에서 우리 만나요.